예, 와요. 오늘은 십이월 이일인가? 삼일인가? 오늘이 삼 일 일요일이고, 어, 여기는 미치노에키 미마, 미마라는 미치노에키. 어, 차가 많이 적었네. 오늘 여기 에히메, 에히메현이고, 오늘도 에히메현 조금, 에히메현 바다 쫄기는 좀 그렇고, 에히메현 도시도시 돌다가, 아, 빠르게 카가와로 넘어가서 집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. 다리가 아프네. 왠지 별로 걷지도 않았는데 또 왜 발바닥이 아프지? 아무튼 오늘 마지막일 거야. 와. 오늘 집에 가서 또 내일 모레 또 친구 오니까 어, 오늘 돌고 오사카로 돌아갑시다. 오, 여기는 오즈라는 곳에 왔어. 거기 내가 차박할 때는 와, 나 우다, 우다짐이었나? 거긴 너무 도시고 산 위라서 추웠던 것 같아. 여기 오니까 삼 도로 떨어지네. 잘 땐 일 도였는데 고객을, 계곡을 한 두 개 넘었던 것 같아. 아, 다시 다리 아파서 제대로 걷지 못하네. 아무튼 여기는 오즈성에 왔어. 오즈성. 어씨, 다리가 아파. 여기는 맨날 호텔인가봐. 호텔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. 아, 다리가, 아, 다리가 아픈데 오늘 못 걷겠는데? <laughs> 다리가 올 때부터 조금 아프긴 했는데 안 아프다 또 아파지네. 어, 여기가 오즈성인가봐. 오즈성. 성 입장료는 따로 안 받는 것 같고 주차료만 받는 것 같아. 주차료도 삼십 분 일찍 오면 안 낼 수도 있었는데, 어, 처음 내는 주차료. 그래서 날씨가 좋으니까 예쁘게 생긴 <laughs> 성벽이네. 아, 이렇게 올라오는데도 이렇게 힘드냐? 하. 오즈성. 전 출근하는 관계자인가봐. 어, 동시에, 동시에 출근했어. 짱네. 오즈성. 다 올라왔다. 오즈 캐슬. 고목이 있었는데 베었네. 어, 오즈 캐슬. 이 한 화각에 다 담겨. <laughs> 딴 거 뭐 할 것도 없어. 이 한 화각에 다 담겨. 어, 오즈 캐슬. 사진 같네. 영상이 영상. 성 입장료랑 가류 산장에서 팔백팔십 엔이네. 어, 아저씨가 문 열러 갔으니까 좀 있으면 열어줄 것 같아. 어차피 가류 산장도 아홉 시까지라서 시간을 빠팅인 해야 되니까 올라갔다 오자고. 저기 이 조그만 천수 가게. <laughs> 이름은 예쁘잖아. 오즈. 오즈. 오늘도 낯달 계속 떠있어. 낯달이 떠있어서 내가 다리가 아픈 걸 수도 있어 지금. 아, 달고리 좀.
예쁘네. 어. 하... 성 아홉 시부터였어. <laughs> 가류산장하고 똑같네. 그러면 성은 안 들어가고 가류산장만 들어갔다 오자. 아, 아, 평화로운 동네구만. 근데 시코쿠 여행하면서 최초로 주차료를 내는 동네네. 어, 이 삼 일 동안 주차료 하나도 안 냈는데 나름 도시인 거지. 그러니까 마츠 에히메 마츠야마까지 오면은 도시 도시. 어, 아랫마을. 아, 어, 나름 그래도 크진 않네 도시가. 여기까지 오는데 막 산을 두 개나 넘었다니까. 그래도 여기는 이제 마츠야마 수도랑 가까운 곳이니까 나름 도시지. 들어갈 순 없구만. 찍고 가자. <laughs> 에이, 오즈성에서 음, 오즈. 음, 결국 어제 목욕탕 못 가서 머리는 떡져 있는데, 어, 예. <laughs> 오늘 집 갈 거니까, 어, 오즈성 갑시다. 여기도 아홉 시부터였다니. 어, 알아보니까 재건한 천수각이네. 안에 마룻바닥은 되어 있는데, 어, 재건한 천수각이었어. 빠이빠이 오즈성. 못 올라가니까 그래도 근접으로 한번 찍고 가나 가자. 어, 되게 자그마한 성이야. 그냥 하나. 근데 뭐 시코쿠에 이런 성이 있는 거 자체가 신기한 거지. 어, 빠이빠이 오즈성. 날씨가 좋아서 잘 나온다. 그저 저 다리가. <clears throat> 동네 풍경도 예뻐. 역시 성 앞에는 우물이 있어야지. 근데 여기는 파기 쉬웠나 보다. 크게 만들어놨네. 우물 안 보여. <laughs> 다른 막 산 위에 있는 성들은 우물 파기가 힘들어서 막 쭉 조그만데 여기는 그래도 파기는 쉬웠나봐. 여기도 벚꽃 피면은 많이 있을 것 같아. 이 꽃이 뭔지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펴있더라고요, 이 동네. 이 꽃이 뭔지 모르겠는데 동백인가? 원래 동백이 겨울에 피나? 겨울에 피나? 겨울에 피는 꽃 하나 있었는데 동백인가? 어, 곳곳에 펴있더라고, 이 동네 곳곳에. 어, 꽃 이름은 모르지만 꽃하고 성, 벚꽃이 피면 예쁠 것 같아, 여기도. 역시 성은 벚꽃이지. 계곡은 가을이고. 하, 갑시다. 가리우산장 또 시간이 많이 남아서 어떡하지? 저 산이나 갔다 오고 올까? 고민하고 있어. 여기가 이제 오즈, 오즈 동네 길에요 휴게소, 관광 주차장 겸 휴게소, 관광 안내소 겸 해가지고 아직 가류산장 여기까지는 아홉 시, 지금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으니까 동네 한 바퀴 살짝 둘러보고 가류산장으로 가면 딱 맞을 것 같아. 내 발도 지금 아파가지고 빨리 못 걸으니까.
교회가 있네. 천주당이겠지? 동네 지도인가봐. 현재 위치가 여기고, 여기가 이제 일본 옛거리랑 가류산장이랑, 그리고 여기도 이제 옛날 거리가 이렇게 마련돼 있나봐. 한 바퀴 돌고 갑시다. 성항, 성은 여기 있고. 걸어서 십 분 정도였네. 어. 여기도 차 타고 올라갈 수 있다고 봐. 후지산. <laughs> 일본 각종의 후지처럼 하나, 하나, 하나 볼록 서 있으면 다 후지산이지 뭐. 아, 좀 돌다가 가류산장 갔다가 다음 곳으로 떠나자고. 음, 동네, 동네. 역시 수로에는 황금잉어가 있어야지. 홀롤롤롤롤롤롤. <clears throat> 얘들 크기가 커가지고 유턴을 쉽게 못하네. <laughs> 자, 일본 옛거리는 다 거기서 거기긴 한데, 그래도 이 수로 있고 여기 꽃도 심어놓고 했으니까 나름 이제 장사가 되는 동네겠지. 장사가 동네지. 마츠야마 에히메 오면은 여기까지 들리는 게 거의 정석 코스니까. 휴게소래, 휴게소. 꽃도 예쁘게 해놓고. <clears throat> 여기가 포코펜 요코초라고 하는, 포코펜 요코초라고 하는 옛날 상점거리라고 재현해둔 곳인데, 지금 아침 여덟 시라고 아무도 또 안 열었어. <laughs> 그래도 분위기는 있네. 어. <laughs> 아무것도 안 열었어. 어. 요코초 신사야? 어허. 되게 높이도 낮고 해서 위에다 초칭 달아두고 하면은 밤에는 분위기 있겠네. 일본의 그 쇼와 시대 분위기, 쇼와 감성 느껴볼 수 있는 곳이네. 여기는 나무 마룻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네. 상, 책상도 있고. 구루마. <laughs> 꽃펜 요코초. 옛날 차도 있고. 어, 가지 말라고 줄 쳐놨었네, 입구는. 백도어로 들어와 버렸네. 가류산장으로 가는 길이야. 어, 꿈인 것 같은, 꿈인 것 같지 않은 꿈인 것 같은 이 관광지 가는 길. 민가인가? 판매점인가? 민가인가? 얘는 민가고. <laughs> 여기 이제 가류산장 도착한 것 같아. 역광인데 뭐가 보일라나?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다. 역광인데 뭐가 보일라나? 이 우물들은 아직도 쓰나? 얘는 그래도 좀 관리되어 있는 우물이네. 양수 펌프. 열었어. 가류산장 오백오십 엔. 성이랑 같이 보면은 팔백팔십 엔인데, 어, 오, 잘 만들어놨네. 돌 잘 만들어놨네. 이거를 누가 예전에는 여기 이제 귀족들이 이 풍경을 많이 보러 왔다가 돈 많은 귀족 중 하나가 이 산장을 만들었나봐. 어. 그래서 접수.
あのお城とお城ですか、万世荘どちらになりますか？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여기가 이제 산장.
ご一緒で大丈夫です。
아, 여기도 이제 풍류, 풍류를 즐기라고 만들어 놓은 산장이라서 뒤에는 빛을 플래시 붙이는 거 아니지? 어, 그냥 뚫어 놓은 거지? 빛으로 나오게. 풍류구만. 후스마도 이렇게 해놓고, 음. 이것도 하나 걸어두고, 어, 위에는 불전 하나 만들어두고, 풍류구만. 이렇게 다 구멍구멍을 뚫어놨어. 풍류야, 풍류. 이거 이게 만든 사람인가 봐. 어. 여기는 이제 되게 조그맣게 만들어놨다. 이것도 풍류야, 풍류. 하나, 둘 하고 밑에 다 하나 있고 동그란 거 하나 있고. 풍류지, 풍류. 어. <laughs> 일본 풍류. 되게 검소하고 이런 거를 일본은 좋아하기 때문에 어, 다 여기 이렇게 다. 얘는 가지인가? 나팔꽃인가? 다 이렇게 다 뚫어놨네. 하... 단풍은 이제 거의 끝났는데, 어, 이게 귀족의, 귀족의 한때인가. 귀족이라면 이런 데서 쉬어줘야지.
하, 평화로운 곳이야. 로시노와. 여긴 아마 이제 윗사람들 쉬는 곳이지 않을까? 가운데 향로 두고 이제 한 단 위에다 두고 저기 앉아있구나. 어, 윗사람, 어르신, 어르신들 앉아있는 방. 검소하구만. 여기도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. 근데 방은 크다. 몇 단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여덟, 열둘, 열다섯, 열여섯, 열여섯. <laughs> 저 화장실인가? 어. 손 씻는데. 꽃도 하나씩 걸어두고 잘 만들어놨어. 여기도 여름에 좋을 것 같다. 여기는 강이 옆에 흐르고 있어가지고 봄이랑 여름, 가을은 지금은 너무 이제 애매하고 시즌이. 한가을도 예쁘겠다. 어, 좋은 산장이군. 어, <laughs> 귀족들 별장이지. 거의 놀러오는. 이 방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어, 빛의 효과도 만들어두고 바람도 잘 통하고. 그다음에 이제 산장 안쪽까지 갈 수도 있게 만들어놨는데 구멍이 엄청 좁네. 아, 나 같은 사람은 쭈그려서 가야 돼. 하, 위에서도 보는 것도 좋지만 역시 아래에서 보는 것도 풍류구만. 아, 여기도 눈이 꽤 오는 동네인가 봐. 이 집들이 높네. 이제 정원 안쪽으로 해가지고 또 건물들도 여러 개 만들어 놓고. 풍류야, 풍류. 다 풍류, 풍류를 위해 만들어 놓은 것들이야 다. 오, 고사리처럼 생긴 애들. 이름 모를 이상한 열매들. 치도마리오레. 아는 것을 아는 것을 멈추는 나. <laughs> 모르겠어 한자. 어, 되게 작아 집이. 우리 동실이 들어갈 만한 개 강아지 집이야. 와, 진짜 작다. 어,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여기서 이제 수행을 하는구만. 와, 진짜 작아. 아, 뒤에 문이 있네. 근데 큰 문이 있네. <laughs> 여긴 창문이었어.
그래, 여기 문이 있네, 뒤에. 어, 창문이었구만. 그래도 문을 뒤에 만들어둔 거 보니까 어, 거의 감옥처럼 수행하는 곳, 참선하는 곳인가 봐. 이제 저 공중에 떠있는 저 산장에 가보도록 하자고. 이제 가류 산장 하면은 저 안에 있는 방도 예쁜데 이 저 붕 떠있는 계곡 사이에 붕 떠있는 저 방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. 가는 길에 또 무슨 동굴이 있나봐. 어, 센류도 해가지고 갔을 때 얼음 같은 거를 보관했던 창고인가 봐. 어, 은근히 깊은 것 같아. 얼음 보관 창고. 역시 귀족들 놀라면은 술이 빠질 수 없으니까 얼음은 필수지. 그렇죠. 역광이라도 잘 보일 것 같아. 이제 일본 애들이 좋아하는 창문에, 창문의 미학이지 또. 어, 봐서 올라가서 올라가 봅시다. 올라가도 되는 거죠, 여기는? 얼마나 오래 했으면 간판이 다 이미 말라 썩어 들어갔어. 여기는 이제 불로 오래 해가지고 나는 늙지 않는다 해서 이 창, 이 창의 모습이 또 일본에서 또 좋아하는 창의 미학이지. 여기 뭔가 따뜻한 느낌이 살짝 나. 신기하게. 해가 비쳐서 그런가? 살짝 따뜻해. 어, 지금 겨울에 추운데도 여기 재밌게 만들어놨다, 방을. 여기는 지금 이제 붕 떠 있는 거거든, 밑에. 밑에 뭐라고 해야 돼? 나무, 나무 바닥으로, 나무가지로 해서 붕 떠 있는 상태라서 지진 나면 바로 무너지는 그런 곳이지. <laughs> 나가기 무서워. 이 난간 낡았다고 난간 만지지 말래. 난간에 기대지 마시오. 하, 평화로운 동네구만. 와, 잉어가 엄청 커. 못 봤는데 순간 물 깊은 데로 내려가서 못 봤는데 팔뚝만한 잉어가 막 사네. 역시 이건 그냥 보기보다는 안에서 봐야 돼, 안에서. 어, 역시 얘는 이렇게 안에서 창가 쪽을 봐줘야지 멋있지. 창문, 반대쪽 창문, 반대쪽도. 여름이나 가을 되면은 여기가 더 화려하지 않을까? 이렇게 보는 모습이.
역시 창의 미학이지. 여기, 여기는 사각형 창이고 이쪽은 이제 원형 창이고. 바이바이. 카메라 든 아저씨가 이렇게 찍더라고. 어, 이게 붕 떠있는 느낌으로 찍더라고, 카메라 든 아저씨가. 어, 맞아, 붕 떠있어 실제로. 역시 카메라 든 아저씨야. 어, 뭘 좀 아는구만. <laughs> 오, 역시 풍류다, 풍류. 갑시다. 오케이. 좋은 곳이네. 되게 평화로운 곳이었어. 이렇게 붕 떠있다니까 여기가. 어, 아래쪽이 다. 바이바이. 후로 후로 오래. <laughs> 한자 못 외워서. 평화로운 곳이야. 예쁘다. 어. 뒤로 한번 와봤어. 뒤로. 어. 이 반, 반 이상이 다다미 두 장 이상이 이렇게 떠 있어가지고 되게 어, 풍류 있게 만든 건물이야. 뭔가 아쉬움이 남는 이 느낌. 어. <laughs> 뭔가 아쉬움이 남아. 계속 보고 계속 보는데도 아쉬움이 남아. 바이바이. 사람들 많이 온다. 역시 성보단 여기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. 확실히 성, 성, 성은 안 올라가 봐도 여긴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. 단체객으로 오셨네. 저기는. 저 무너지는 거 아니야? 네, 가류산장에서 바이바이. 이제 더 위로 올라가야지. 마츠야마 쪽으로 올라가서 어, 그 여긴 한번 다시 보고 돌아가야겠다. 끝. 가류산장 끝. 머리 떡진 거 봐. 가류산장 뒷길이 이런 단풍이 있을 줄이야. 어, 카메라 메고 어디로 가지? 라고 했더니만 음, 개인 스팟이 있던 거 있었구만. 역시 카메라 든 사람들은 좋은 장소를 알고 있어. 빠이빠이 가류산장. 좋았어. 되게 평화로워졌어 마음이. 하, 십이월 이일 삼 일인데도 일본은 단풍이 있다. 나올까? 한번 땡겨봐야지. 아야. 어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어, 철냄새. <laughs> 철냄새. 음, 나오고는, 나오는군. 아직까지 쓰는군. 갑시다. 다음, 다음 곳으로.